엄마야, 엄마, 엄마야. 아, 깜짝이야. 이거 마켓컬리에서 샀는데요. 코코넛 그릭 요거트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유제품도 아니고 코코넛 밀크로 만든 거여가지고 유당불내증 있는 분들 먹어도 괜찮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이거 하나에 오천, 오천 몇백 원인데. 그래가지고 인터넷 찾아보다가 이걸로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이것도 비싸요. 이것도 팔천 원 돈 하는 것 같던데. 이렇게 꾸덕한 밀크예요.
음, 맛있다. <coughs> 맛있는데? 그 요거트 스타터 넣을게요. 주지? 이거 엄청 오래 쪄서 줘야 된대요. 열여섯 시간 해볼게요. 열여섯 시간. 어, 그때 카페에서 먹었을 때 좀 달달한 맛 났었는데. <laughs> 집에 잼이 없어서 이걸로 달달한 맛 내볼게요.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버터. 버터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올려주고요. 잠봉 다섯 장씩 올려줄 거예요. 맛있을라나? 마요네즈 뿌려볼까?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거 한번 조금만 넣어볼게요. 됐고요. 뚜껑 닫아서 완성. 커피랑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올려주고.
단단한 완숙이 조리되었습니다.
깜짝이야. 엄청 조금 나왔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잔 채웠네?
응.
응. 인단이요. 생일 축하해요.
음, 고마워. 나중에 코스트코는 두마이가 없지?
응.
두마이 최고네.
모르겠네.
나 두마이가 나랑 잘 맞아.
맛있어. 여보 생일 축하해. 생일인지도 몰랐는데 마누라 내주, 안 내주셔서 고마워.
괜찮아. <laughs> 괜찮습니다.
야바. 야보, 우리 여보.
나도 까먹고 있었는데, 내 생일을.
야바. 어, 우리 좀 닮은 것 같아.
<laughs> 닮았어.
냥냥냥냥. 지금 되게 맛있는데 아 진짜 알딸딸한데 신랑 서프라이즈 선물 준비했어요. 몰래 준비해볼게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저도 취했어요.
여보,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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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짜잔. 네, 서프라이즈 준비했다요.
네, 감사합니다요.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나이가 맞나? 아, 맞나 맞네.
맞지? 생일 축하. 어, 어지러워, 여보. 호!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건 서프라이즈인데. 안, 안 놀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니야, 놀랐어.
나 지금 신년말 첫 케이크 샀던데요?
그래, 놀랐어요. 여보, 놀랐어요. <laughs> 고마워.
아, 여보, 오늘 너무 취향이 바뀌는.
고마워요.
어, 지금 완전 잘 먹네. 아, 안 나와. 여기 들어왔고 여기가 좀 어딘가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 깜짝 거미줄. 잘못 하시네. 거기 그쪽으로 가면 제가 보고 올려가지고 이거 방인가요? 실험실이고 좀 시끄러워요. 오토바이 소리 나서 사양할게요. 이 킬로그램 깠어. 편의점에서 모자이크 처리하려고.
불안한데.
혼자서 저희 주부 아버지께서 혼자서 혼자 지내시는데 통화를 했어요.
음.
저도 아시죠?
어, 잘 됐다.
저희가 그 강인하시고 그 제 동생처럼 좀 땅땅
오, 잘 됐어. 아, 괜찮아. 먹을 수 있어. 안 탔어. <laughs> 잘 됐어, 봐.
어느 날 아버지한테
다행이다.
아버지도 다 나눠지고 지금 나는 다 가지도 다른 막
밥 많이 먹을 거야? 조금 먹을 거야?
네, 적당히.
적당히? 알았어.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저도 싸우다가 있으면 재밌는 것 같아요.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아이,
그런 진짜 하는데 그래서 그런 타이밍인데 뭐 전쟁 끝나고 돌아가시고 나서
여기 진드기.
수요일에
다 하는 거죠.
찍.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아이,
그런 진짜 하는데 그래서 하면서 시청자들한테 계속 힘을 실어주고 싶은 이유가 더 유일한 생각이니까 제보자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겁나 웃겨.
뭐 하자는 거야? 미치겠다.
아, 이거 진짜 에바잖아.
에, 맞아.
그러니까 물 내리겠다라고.
아, 냄새도 에바네.
아, 너무 웃긴다.
<laughs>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밥 다 됐어, 이제. 고기만 풀면 돼.
맛있어 보이네요.
응?
맛있어 보여.
맛있어. 어, 맛있는 거야 저거.
맛있을 것 같아?
응.
그럼 고모가 한 건데 맛있지.
그래서 좋은 게 많아.